오늘은 제가 그 학원 수업 가기 전에 일찍 준비를 해가지고요. 맨날 집에서 요리를 해먹는 것 같아서 바로 앞 저희 동네 카페 맛집에 맛있는 샌드위치가 판다는 소식을 듣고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먹으러 온 오늘의 브런치 메뉴입니다. 피자도 팔아요. 핫 아메리카노 세트. 건강 주스도 있네. 디카페인 가능한 거 같은데. 음. 샌드위치가 나왔어요. 루꼴라 많이 달라고 했더니 진짜 많이 주신 것 같아요. 맛있겠다. 빨리 먹고 싶, 너무 오래 기다린 것 같아. 뷰가 너무 좋아서 허겁지겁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쳤습니다.
먹어, 먹어.
음.
그래서 막 또, 뭐, 시간표 짜야 된다고 그래서 막 이렇게 해서 아침 일찍 나가지고 제주공항 앞에 같이 갔지. 어, 근수도 가고 근수도 시간표를 짜야 되는 거야, 월요일 아침에. 완전 전쟁이다, 시간표. 그러니까 근수 집에서 해야 되는데 난리 쳤고 노트북 가지고 갔어, 나.
대표님 보시면 이걸 왜 이렇게 못생기게 먹어도 되냐 하실지 모르겠지만 너무 먹습니다. 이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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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한 곳이에요, 여기.
왜 그러지? 걔네 일로 와, 이리 와.